안녕하세요, 김산책입니다. 저번에 엔젤이 부부가 다시 알을 낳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그 다음날의 모습입니다. 알에 검은색의 무언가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경과 후 이렇게 꼬리가 생기고 흔들흔들 거리기 시작합니다. 검은 부분은 눈이 아닌 장기 쪽으로 내려간 것이 보이네요. 이번에는 무정란의 개수가 좀 많아서 아쉽습니다. 정말 많이 봐온 장면이지만 이렇게 알에서 꼬리가 생기기까지의 걸리는 시간이 생각보다 짧다는 것이 정말 신기하기만 합니다. 엔젤 수조에만 생명이 탄생한 것이 아닙니다. 조그마한 수조항에 구피가 탄생했습니다. 이 친구가 낳은 아기는 처음으로 이렇게 격리통에다가 받았는데요. 원래는 제법 좀 있었는데 암컷이 많이 잡아먹어서 한 여섯, 여덟 마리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이 수조에 살고 있는 작은 엔젤이는 세 마리 중 두 마리는 확인이 되는데 남은 한 마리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네요. 먹힌 건 아닌 것 같은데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아니면 제가 찾지 못하는 걸까요? 위아래 핀도 제법 많이 자란 것 같네요. 이 녀석 겁이 많은 건 여전하네요. 제법 많이 자랐죠? 이제는 정말 뭔가 이 격리통이 꽉 차는 느낌이 듭니다. 이때가 지금으로부터 대략 이 주 전의 모습인데요. 와, 그 사이에 정말 많이 자랐습니다. 아니 정말 엊그제 같은데 거의 한 다섯 배는 커진 것 같네요. 형아 엔젤이가 밥이 있나 싶어 쪼고 있습니다. 여전히 눈치가 없어서 성장이 참 더딘 친구입니다. 탈각 알테미아라는 사료를 잠깐 줘봤는데요. 이렇게 위에서 보는 게 또 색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살아있는 brine shrimp를 언제까지고 끓여줄 수 없는 노릇이라 사료 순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료를 주는 게 더 편하고 자주 줄 수 있기 때문에 성장이 더 빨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아래 핀이 생기고 끝에서 흰색이 차오르고 핀이 점점 길어지면서 엔젤의 형체를 갖춰갑니다. 하루는 너무 짧고 이틀에 한 번씩 아이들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진짜 며칠 전에 봤던 아이가 맞나 싶을 만큼 달라져 있습니다. 몸이 아직 투명해서 그런지 아이들의 눈이 정말 돋보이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가까이서 볼 때면 아이들의 귀여움이 배가 됩니다. 어, 왜 이렇게 귀여운 걸까요? 예전에 이렇게 기록을 하지 않을 때는 그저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별다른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기록을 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각도에서 아이들을 바라보니까 아이들을 보는 관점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키우는 반려동물이 있다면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으로 기록을 하면서 다양한 시선에서 한번 그 친구를 관찰해보세요. 평소에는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면서 더욱더 그 친구의 매력에 빠질 겁니다.
저는 여러분께 아이들의 이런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마다의 행동 특징이나 번식 방법, 헤엄을 치는 모습, 밥을 먹는 모습 등 다양한 모습들을 열대어를 좋아하는 분들을 넘어서 열대어를 키우지 않는 분들에게까지도 이러한 생명의 신비로움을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인간에 비해 한없이 작은 생물이지만 보다 보면 또 의외로 배울 점이 많습니다. 특히나 저는 보호라는 부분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느꼈습니다. 부모의 끝없는 헌신과 사랑, 제가 엔젤을 키우면서 정말 많이 느꼈던 부분입니다. 부모님께서 주신 사랑이 떠오르기도 하고 연인에게서 느낀 소중하다는 감정과 상대를 아낄 줄 아는 그런 감정, 그러한 감정들을 다시 불러일으킨다거나 아니면 새겨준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실 수 있게끔 앞으로 더 좋은 내용의 영상 보여드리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젤이의 모습을 계속해서 담아왔는데 다음은 구피나 안시 등 다른 생물을 관찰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